세계중학교의 영아부 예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우리 온라인 예배지만 우리 함께 해주실 거죠? 우리 기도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예수님, 이렇게 우리를 온라인 예배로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영아부 친구들 부모님과 함께 한마음으로 기뻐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첫 번째 곡은 기쁜 이날이에요. 우리 함께 율동해볼까요?
빰빠밤빠 메리 크리스마스, 빰빠밤빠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이날 우리 모두 축하해요. 빰빠밤빠 메리 크리스마스, 빰빠밤빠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이날 우리 모두 예수님을 축하해요. 나를 위해 오신 아기 예수님, 나도 예수님 따라 사랑 나누며 살래요. 빰빠밤빠 메리 크리스마스, 빰빠밤빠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이날 우리 모두 예수님을 축하해요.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우리 두 번째 곡을 한번 해볼까요? 두 번째 곡은 성탄절 차차입니다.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늘은 기쁜 따뜻한 날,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할머니도 할아버지도 모두 모두 모여봐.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달랄달랄 차차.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아빠, 아빠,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친구들도
내 동생들도 모두 모두 모여라.
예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라 차차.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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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예수님 랄랄라 사랑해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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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나는 예수님 사랑해요.
오, 예! 우리 친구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하나님이 기뻐 찬양 받으실 것 같아요. 우리 마지막 찬송인 주인 되신 하나님 한번 두 손 모아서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불러볼까요?
내 입이 열어 주님을 찬양하네. 내 맘을 열어 주님을 맞이하네. 오 하나님 영광 받으소서. 이 예배의 주인 되소서. 내 입이 열어 주님을 찬양하네. 내 맘을 열어 주님을 맞이하네. 오 하나님 영광 받으소서. 이 예배의 주인 되소서.
자, 우리 기도드리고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예수님 하나님, 오늘 영아부 예배가 비록 온라인 예배지만 하나님이 하늘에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코로나19가 끝나고 얼른 빨리 대면 예배로 우리 친구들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기뻐 받으시는 예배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짠짜잔 짜잔. 얘들아 안녕. 내가 누구게? 한번 알아맞혀봐. 까꿍 까꿍. 짠짜잔. 안녕 얘들아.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토끼 하토라고 해. 너희들하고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싶어서 왔어. 오늘 내가 정말 좋아하는 말씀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을 배운대. 어떤 말씀인지 잘 모르겠다고? 내가 큰 목소리로 읽어줄게. 너희들은 나처럼 귀를 쫑긋 세우고 잘 들어봐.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야호! 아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태어나셨다는 기쁜 소식의 말씀이야. 오늘 선생님께서 이 말씀을 우리가 오래오래 기억할 수 있도록 율동을 가르쳐 주신대. 우와, 빨리 배우고 싶다. 선생님, 나와주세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아멘. 안녕.
목자들이 기뻐하며 찬양했어요. 오늘의 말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 아멘. 샬롬! 영아부 친구들 안녕. 친구들은 예수님을 직접 만난다면 어떨 것 같아요? 예수님을 만나서 제일 먼저 뭘 하고 싶을까요? 예수님하고 술래잡기도 하고 싶어요. 예수님이랑 맛있는 간식도 먹고 싶어요. 맞아요. 하고 싶은 일들이 많을 거예요. 오늘은 예수님을 처음 만나서 찬양과 경배를 드린 사람들을 만나보려고 해요. 우리 누가 만나서 어떻게 하였는지 한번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말씀 속으로 고고고! 목자들이 양을 돌보고 있었어요. 가이사 아구스도 왕이 호적하라는 명령을 내렸다는 소식 들었나? 들었지. 그 명령 때문에 사람들이 몹시 바쁘더군. 온 동네가 소란스러워졌어. 목자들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며 양떼를 지켰어요. 깜깜한 밤이 되었어요. 목자들은 졸린 눈을 비벼가며 양떼를 돌보고 있었어요.
그때였어요. 목자들 곁에 천사들이 둘러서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주변이 환해졌어요. 이게 무슨 일이지? 큰일이 난 게 분명해. 얼른 도망가자고. 목자들은 무서웠어요. 천사가 목자들에게 말했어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온 백성에게 전할 큰 기쁨의 소식을 여러분에게 전합니다. 네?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 온 백성에게 전할 큰 기쁨의 소식이라고요? 목자들은 천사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여러분을 위해 구주가 나셨어요. 천사는 기쁜 소식을 전해주었어요. 바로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수많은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우와, 진짜 대단해. 정말 멋져. 내가 천사들이 찬양하는 걸 보다니. 목자들은 놀라고 놀라고 또 놀랐어요. 천사들은 하늘로 올라갔어요. 천사들이 올라간 후 목자들은 서둘러 움직였어요. 우리 빨리 베들레헴으로 가보세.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구주가 태어나셨는지 보러 가자고. 좋은 생각이네. 자, 서둘러. 목자들은 부지런히 발걸음을 옮겼어요. 베들레헴에 도착한 목자들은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찾기 시작했어요. 목자들은 여관에 도착해서 문을 두드렸어요. 똑똑똑, 똑똑똑. 혹시 여기에 갓난아기와 아기의 부모가 있나요? 아니요, 우리 여관에는 없어요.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목자들은 다른 여관으로 갔어요. 목자들이 여관문을 두드리며 말했어요. 혹시 여기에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가 있나요? 아, 여기에 있어요. 여관 주인은 목자들을 안내했어요.
놀랍게도 그곳에는 천사가 말한 대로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와 부모가 있었어요. 목자들은 두근두근 떨리는 마음으로 마리아와 요셉에게 말했어요. 저희는 목자입니다. 저희가 양떼를 지키고 있을 때 수많은 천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놀라운 일이 있었어요. 맞아요. 그리고 천사는 우리에게 베들레헴으로 가라고 말했어요. 그곳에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가 있는데 그 아기가 우리를 위해 오신 그리스도라고 했어요. 마리아와 요셉은 목자들이 전해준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목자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천사가 전해준 이야기가 모두 사실이었어요. 정말 멋진 일이에요. 목자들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우리에게 놀라운 일을 보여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기 위해서 오셨어요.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을 찬양해요. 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감사하고 찬양하며 예수님을 기다리기로 해요. 오른손, 왼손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천사에게 기쁜 소식을 들은 목자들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영아부 가족들도 예수님이 오셔서 정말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양하게 해주세요. 아기 예수님이 오신 성탄절을 기다리는 동안 찬양과 기쁨이 가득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영아부 친구들, 오늘은 대림절 몇째 주일이라고요? 셋째 주일 맞아요. 하나, 둘, 셋, 세 번째 주일이랍니다. 우리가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게 되었지만 우리 대림절 기간을 지내면서 더 기쁘고 더 감사하면서 예수님이 오심을 찬양하면서 한 주간 동안 지내다가 또 만나기로 해요. 영아부 친구들, 안녕!